안녕하세요. 포지션TV 박찬희입니다. 네, 되돌아오기 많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조금 애매한 여러 가지 경우가 많이 있는데, 이런 위치에서 우리가 어떤 두께나 회전은 물론 좋아야겠지만 좀 유리하게 갈 수 있는 공의 특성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을까? 그래서 이번에 이제 두께를 활용한 회전 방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 얇게 쳐서 회전 먹기가 조금 애매하네요. 어렵습니다. 그래서 자, 밀어치기로 약간 슬로우로 해서 밀어치는 효과를 절반 두께 그래서 밀어치는 효과 3단계로 길게 잡고 회전은 끄트머리 2시 정도 주시고요. 부드럽게 세게 안 치고 그냥 자연적으로 밀림을 이용합니다. 이 각은 얇게 들어가서는 안 되는 그런 각들은 밀림을 이용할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물론 아주 얇게 아주 잘 쳐서 맞힐 수는 득점을 할 수 있죠. 그렇지만 이제 얇게 쳐서 각이 좀 어려울 때, 그럴 때는 자연적으로 밀고 들어가서 부드럽게 치면서 회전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이고요. 또 역시 그냥도 밀지 않고도 두께를 조금 더 얇게 3분의 1 정도나 25% 정도에서 약간 스피드하게 살려놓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어떤 방법은 비슷할 수 있는데, 여러분들이 지금 이 정도의 어떤 되돌아오기를 연습을 하게 되면 굉장히 회전 사용하는 방법에 있어서 회전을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구나. 회전이 많이 먹고 싶을 때, 그렇다고 세게 칠 수는 없을 때, 이럴 때 회전 극대화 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이제 지금처럼 구사를 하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, 또 역시 각을 잡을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런 공은 여러 가지로 다 하실 수가 있어요. 좀 얇게 쳐서 회전을 많이 주고 칠 수도 있고요. 조금 회전을 덜 주고 원포인트 쪽으로 해서 뭐 한 2시 정도로도 할 수 있는 거고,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중에서 이제 두께를 조금 쓰시는 게 좋아요. 각도가 두께를 얇게 쳤을 경우에는 그 두께에 따라서 회전이 아예 먹기 힘든 상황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회전이 좀 많이 필요하다. 그리고 한번 쳐보겠습니다. 어때요? 각이 괜찮죠? 지금 이런 것들은 힘이 좀 필요하고 내가 그 회전을 정확하게 주기 위한 방법으로, 간결하게 치기 위한 방법으로는 각이 좀 없기 때문에 3단계가 회전 주기가 조금 유리한 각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거는 그냥 제가 쳐본 건데요. 기분 좋게 어떤 무슨 잘하려고 하지 않고 깨끗하게 마음 놓고 샷을 하면 이렇게 라인을 제가 일부러 그리는 게 아니라 편안한 라인을 그릴 수 있다. 그리고 공이 최대한 살아날 수 있게끔 그렇게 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자신감으로 여러분들이 웬만한 건 다 치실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그런 라인으로 한번 구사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거보다 웬만하고 힘들지 않은 라인들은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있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것들에 대해서는 좀 편안하게 연습을 하시라고 지금 한번 쳐봤습니다. 그러니까 정확한 두께와 당점, 스피드로 해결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대로 여기서 일자로 그냥 아무 끈다는 느낌 없이 그냥 쑥 하고 기분 좋게 밀으세요. 두께만 찾아놓고 밀으시면 그냥 편안하게 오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절대 이 힘을 주지 마세요. 힘을 안 주시고, 힘을 주지 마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직접 여기 있는 거 내가 그냥 맞추겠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그대로 그냥 쭉 미는 거, 밀고 기다리세요. 이렇게 쑥 밀고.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되느냐, 끌려고 하지 말고 이 상태에서 힘 빼고 그대로 밀고 그냥 기다리고 계세요. 이렇게.
그러면 두께만 요거보다 조금 얇으면 그냥 무조건 누구나 맞힐 수 있는 어떤 그런 각도, 공이 여기에 있을 뿐이에요. 여기에 있을 뿐이니까 아무 신경 쓰지 마시고 이쪽 라인을 타고 온다. 그러면 내가 여기서 60%를 맞히겠다. 그럼 당점 이렇게 주시고 그냥 끌지 말고 밀으세요. 회전 많이 주시고 그대로 끝까지 쭉 하고 가볍게 쭉 이렇게 밀으세요. 그리고 여기서 기다리고 계세요. 어떻게 되는지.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하고 똑같은 라인을 그릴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웬만한 것들은 자신 있게 꼭 내가 끌어서 뭔가 회전을 주고 잘하는 어떤 그런 공을 치는 게 아니라 두께와 내 폼 자체를 그냥 활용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힘이 살아있는 그런 공을 치실 수 있게끔 그렇게 구사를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각도도 회전을 주기가 애매해요. 여기서 이렇게 각도를 주면 여기서 먹기가 힘드니까 꼭 안 된다는 건 아니지만 두께로만 그냥 치기에는 조금 각이 너무 좋지 않다라는 그런 느낌이 드실 때는 여러분들이 이걸 그냥 밀으세요. 이거 상관없이 여기 있는 공을 친다. 그러면 반 두께면 되겠죠, 여러분. 왜냐하면 여기서 이리 못 가는 공은 밀려서 회전이 살게 해야 돼요. 그러면 3단계로 1단계 힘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. 3단계로 60% 괜찮습니다. 키스 없으니까 회전 많이 주시고 60%에다 대고 이렇게 밀어 놓으세요. 그래서 얼마든지 키스는 이제 없는 각은 더 위에 있으면 없으니까요. 그렇게 해서 이게 면으로 들어갈 수 없는 각도는 잘 치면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미는 각도로 바꾼다면 각을 새로 만드는 거니까요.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계각은 없다. 한계각은 내가 만드는 것이지 과정이 있다면 내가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여기서 이렇게 갈 수 없다. 가서 회전이 먹기가 어렵다면 이적구 위치하고 이쪽, 그래서 뭐 어떻게 공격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면 결국은 밀어서 이렇게 라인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갔는데 또 밀린 게 있기 때문에 거기서 회전이 살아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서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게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.
자, 얇게는 좀 어렵죠. 그래서 너무 천천히 치지 마시고요. 밀어서 회전 많이 주고 절반 두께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힘있게 밀어 놓으시면 회전이 얼마든지 살아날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떤 각이 없으면 각을 내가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선택을 해서 회전이 많이 필요하면 내가 좀 잘못 쳐도 많이 먹을 수 있는 3단계를 잡으시고 힘도 있어야 되니까 힘과 회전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떻게 해서 3단계를 잡고 치시면 훨씬 쉽게 치실 수 있는 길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경우는 저 밑에서 회전을 먹고 와야 되겠죠. 그래서 이왕이면 강하게 칩니다. 강하게 한 절반 3분의 1 정도 두께에다가 옆주고 옆에 3시 정도를 주시고요. 세게 치세요. 세게. 천천히 치면 저기서 회전이 먹지 않습니다. 그래서 3분의 1을 세게 빵. 죄송합니다. 후루크가 들어갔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거 천천히 치면 회전이 안 먹어요. 그래서 두껍게 치면 또 직접 맞을 수도 있죠. 그러면 세게 치면서 절반 정도의 두께를 지금 뭐 2시 반밖에 줄 수가 없네요. 빵 때리세요. 그래서 오늘 지금 이거는 그리 어렵지 않지만 왜 각이 어려운 각을 제가 놓고 오늘 쳐봤냐면은요. 지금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친 거를 연습을 하면 나머지 공들이 굉장히 좀 쉬워져요. 왜? 거의 쉽지 않은 각들을 만들어 내셨기 때문에 그 나머지 각들은 좀 수월하게 두께와 회전으로 다 해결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그런 수준으로 여러분들이 공을 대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조금 어려운 쉽지 않은 그런 각도들을 놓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하실 수 있지만 예사로운 것보다는 약간 어려운 거를 놓고 쳐봤는데, 그렇게 치심으로써 여러분들이 내가 회전을 어떤 방법으로 주는 게 합리적이고 또 많이 먹어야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, 그 나머지는 이제 회전을 덜 먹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쉽게 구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그런 어떤 <clears throat> 점에서 여러분들이 연습 많이 하십시오. 그래서 여러분들 실력으로 꼭 만드시길 바라고요. 구독, 좋아요, 추천 많이 부탁드리고요. 광고 좀 많이 봐주세요, 여러분들. 네, 감사합니다.